안녕하십니까? 서울과 지근거리에 북한강을 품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당신의 전원 생활을 응원하는 유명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주택은 산세가 좋은 청계산과 매봉산 자락에 위치한 곳으로 천혜의 자연으로 둘러싸인 곳에 치유와 회복을 선사하는 청풍 명월인 곳입니다. 양서면 증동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양평 인터체인지 15분 거리이며 국수역과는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는 계곡 접한 단지로 채광 좋은 서향으로 튼튼하게 잘 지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전체 면적 195평에 건물 68평으로 22년 6월에 완공된 주택입니다. 튼튼한 골조를 세우고 입체감이 살아있는 외형의 모던하면서도 간결한 분위기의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현주택은 입구가 두 군데로 만들어져 있으며 뒤쪽으로 이어지는 길은 차를 타고 집 앞까지 다다를 수 있게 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차량 두 대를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벙커 주차장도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서면 건물 면적은 68평으로 1층과 2층 각 27평씩 되어 있으며 1층은 마스터룸과 거실, 주방과 욕실 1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세탁실과 보일러실로 사용 가능하며 공간은 넉넉한 편입니다. 거실과 주방을 일체형으로 구성하여 그 공간감이 가져다주는 광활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선택의 주택이라 하겠습니다. 넓은 거실에 앉아 자연의 푸르름을 만끽할 수 있는 낭만이 있는 집이며 자연과 함께 하루하루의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집이라 하겠습니다.
1층 공간은 큰 거실과 주방, 마스터룸 1개, 욕실 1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 침실 공간은 수납을 위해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창들을 곳곳에 배치하여 밝은 채광을 유지하게 하였습니다. 거실에 위치하고 있는 공용 화장실에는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어 활용도를 좋게 하였다 하겠습니다. 그럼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27평으로 침실 3개와 작은 거실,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망이 좋은 테라스가 있는 침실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 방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활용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침실에는 드레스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 침실에는 야외 테라스를 두어 자연과 더불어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난방은 가스보일러이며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시며 대지 면적 170평으로 별도의 도로 지분 25평을 가지고 있다 하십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외장재는 벽돌로 마감하셨으며 22년 6월에 완공된 주택으로 전체 침실 4개, 큰 거실 1개, 주방과 다용도실, 2층에 침실 3개와 욕실 2개, 간이 주방으로 구성된 2층 신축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은 빠른 매매 진행을 위해 1억 5천을 인하하여 급매 가격 5억 9천5백에 진행 중이오니 빠른 선택과 결정을 기다리겠습니다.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되시고 바로 문의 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집과 땅들을 중개하면서 늘 내 집을 산다는 마음으로 정성과 노력을 다했습니다. 앞으로도 예비 고객님의 행복과 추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좋은 집과 땅들을 더 열심히 중개할 수 있도록 노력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집과 땅들을 많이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은 예비 고객님의 뷰티풀, 행복한 전원생활을 응원합니다.